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초등학습 로드맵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도 이서윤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선생님. 자, 오늘은 사실 책에 제가 이 엄청난 책에 이제 여러 가지가 남는데 그 중에 사실 제가 선생님이랑 꼭 주제로 이걸 다뤄보고 싶다고 했던 게 앞에 그 책머리 말에 선생님이 저자의 말에 써주신 자존감에 대한 거였어요. 사실 이제 평생을 살아갈 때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 아이가 모든 일에 사실은 성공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걸 학생 시절에는 잘 모르다가 저는 오히려 대학 가서 그리고 취직을 해서 그 이후에 이제 삶을 살면서 실패를 경험하면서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이 계속 이렇게 잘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 시절의 자존감에 대해서 책에서 많이 언급을 하셨는데 일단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존감을 일단 선생님께서 이제 직접적으로 가장 강조하신 이유가 어떤 걸까요?
네, 저도 살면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개인적으로 예, 자존감이 약간 삶의 어떤 쿠션 같은 거잖아요.
<laughs> 아, 네, 그쵸.
예, 어떤 일이 딱 일어났을 때 예, 회복 탄력성과 같은 그런 거고, 예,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이제 교실에서 봤을 때, 물론 자존감은 끊임없이 계속 바뀌는 거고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학생의 자존감이 지금 뭐 낮다고 해서 계속 낮은 것도 아니고 높다고 해서 계속 높은 것도 아니지만, 근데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이랑 낮은 친구들의 어떤 그런 차이들이 조금씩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네. 네. 아니고. 네. 네. 네네. 그러면 현장에서 반에서 어떤 수업을 했을 때 자존감 높은 친구랑 낮은 친구랑 어떤 행동이나 뭔가 양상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자존감이 높은 친구라고 해서 뭐 활발하고 외향적이고 이거는 아니고 이제 외향적이고 내향적인 건 기질적인 거기 때문에 근데 일단 단단한 것은 보이죠.
아니고. 아, 네.
예, 어떤 삶에 있어서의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의 삶에 초등학생의 삶이 있을 때도 이 다양한 감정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서운한 감정도 생기고 슬픈 감정도 기쁜 감정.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그 감정의 변화들을 굉장히 잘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하는 것들이 보였어요.
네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자존감이 낮은 친구들은 뭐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예를 들면은 그 친구랑 관계가 안 좋아졌다 했을 때 걔가 나를 일부러 괴롭혔다. 예, 약간 피해의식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뭔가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누군가에게 사랑받아야 되는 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욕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거짓말을 잘하는 친구도 보면은 자존감이 좀 낮은 거예요.
아, 자존감. 아, 그렇군요.
예, 내가 거짓말 안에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네. 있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거짓말을 잘한다거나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좀 피해의식이 심한다거나 또 뭐 학습이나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저는 잘 못해요 라는 말을 되게 잘해요. 예.
그래서 그 자존감이 학습에도 영향을 주고 친구 관계도 영향을 주고 모든 생활에 사실 영향을 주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아이가 이제 자존감을 이렇게 좀 키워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사실 대부분은 이제 부모님이나 아니면 주변에 관계되는 분들을 통해서 또 키워지잖아요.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좀 키워주면 아이가 이렇게 자존감이 좀 높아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존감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부모님의 양육 태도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초등학생들의 자존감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제가 일반 자존감이랑 그 다음에 가정 자존감, 또 사회 자존감, 학업 자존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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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초등학생의 삶에 있어서 이제 일반 자존감은 자기 어떤 일상생활을 잘 수행하는 그런 과정에서 얻어지는 자존감이고요.
음, 아, 네.
이제 이 가정 자존감은 이 부모님의 양육 태도나 부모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얻어지는 자존감이죠.
음, 음, 네. 가정 환경에 대한 거.
네.
네.
그다음에 사회 자존감은 친구 관계를 통해서 얻어지는 자존감이고요.
음, 음.
또 학업 자존감은 내가 이제 공부를 한 그런 학업적인 성취 경험에 의해서 얻어지는 자존감인 거예요.
네. 했을 때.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 자존감, 이 아이의 자존감이 마치 모두 다 부모님에 의해서 다 만들어지는 것처럼 약간 부모님의 마음을, 예, 굉장히, 물론 부모님의 양육 태도가 가장 중요한 면이 있어요.
맞아요. 이제 책임감 느끼게 되잖아. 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자존감의 어떤 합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나는 친구 관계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학업적으로는 그래도 좀 있어요.
괜찮아요?
네, 가정적으로도 좀 괜찮아요.
음.
근데 친구 관계에 있어서는 약간 또 그걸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이쪽에 이 네 가지를 측면을 생각을 하면서 도와줘야 되는 건데, 예, 이 일반 자존감에 있어서는 일상생활에서의 자존감이니까요.
네. 아, 고로. 네네. 음. 음.
예, 최대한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셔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정 자존감은 어떤 양육 태도에 있어서 많이 여기저기서 말씀을 이렇게 들으시겠지만, 네, 뭔가 수용하고 공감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어, 네.
예, 친구 관계에 있어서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을 도와주시는 것들을 제가 이제 책에 넣어놨고요.
음.
예, 학업적인 면에 있어서 이 초등학교의 어떤 학생의 어떤 신분으로서는 하루의 수업 시간 중에서 공부를 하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예, 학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내가 이제 뭔가 이제 상대적으로 친구보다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했을 때, 이거 되네?
그렇죠. 네네. 음. 음.
뭔가 성취하는 경험을 느껴보면은, 예, 네, 그런 향상의 어떤 그런 과정을 느끼면 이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전에 못했던 걸 이제 잘하게 되는. 음. 올라가고.
그래서 그거를 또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좀 도와주시는 이 네 가지 측면을 생각을 하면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사실 자존감은 이게 추상적 개념이니까 측정을 할 수는 없지만 학업 성취는 바로 측정이 되잖아요.
네.
하지만 아이가 친구 관계나 아니면 뭐 시험에서나 어떤 상황에서 실패를 하고 돌아왔을 때 엄마가 어떻게 피드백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네.
엄마나 아빠가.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가 실패했으면 그거는 요번에 반장, <laughs> 그 회장이라고 요새는 부르죠. 학급 임원 선거를 했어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아이가 한 아이는 이제 됐어요. 근데 한 아이는 안 됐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한 아이는 기쁜데 한 아이는 또 슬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걸 이제 처음 겪어본 거예요.
네.
4학년이라. 근데 그 좌절 속에서도 아, 이렇게 하면 1학기 동안 저는 그 아이에게 열심히 하면 2학기 때 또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있다. 처음 해본 거니까 좋은 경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음엔 울었죠. <laughs> 처음엔 울다가 점점 알아듣고 엄마 그러면 초등학교 1학년에 이제 그 입학을 한 친구들 있잖아요.
아.
이 친구들이 그 이제 유치원 과정을 이렇게 거치고 왔어요. 근데 이제 자존감이 어떤 친구는 딱 봤는데 행동하는 거에 있어서 좀 낮은 것 같다. 아니면 좀 높은 이 친구도 이제 막 기초를 쌓아가니까 그 팁을 한번 주시면 혹시 우리 아이 지금 초1인데 조금 낮은 친구들이 도움을 받고 내가 이렇게 해주면 되구나 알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1학년, 물론 어릴수록 그 자존감의 차이가 막 크게 보이지 않는데 클수록 그 갭이 좀 커지는 느낌은 있어요.
벌어지지 않아요. 아, 네, 네, 어, 네, 네.
그러니까는 제가 같은 아이를 뭐 초등학교 3학년 때 가르치고 5학년 때도 담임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 3학년 때 본 아이랑 5학년 때 본 아이는 모습이 좀 다른 거예요.
아, 아, 네. 음, 음. 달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좀 무기력을 많이 경험을 하고 자존감이 낮아질 만한 이벤트들이 계속 많이 있었으면 이제 그 사이에 자존감이 떨어진 거죠.
네네. 네. 음. 아, 네. 많았다면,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공부는 못해도 내가 친구들 사이에서 잘 지내고 뭐 엄마랑도 잘 지내고 아빠랑도 잘 지내고 했을 때는 또 이제 자존감이 이제 올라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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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높은, 네네.
예, 그래서 아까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그런 실패에 대한 부모님의 어떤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실패 면역 주사를 초등학교 때 많이 맞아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이제 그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신 게 뭐였냐면 이제 실패를 했을 때 이제 그거를 뭐 잘 승화시킬 수도 있지만 스스로 나는 실패를 하는 아이라고 낙인 찍힐 수도 있지 않느냐.
네. 음, 음, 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실패를 막아주는 게 부모님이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었어요.
안 하게. 아, 아, 그랬군요. 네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구나.
음,
근데 이게 실패를 했다 안 했다가 이 자존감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때 실패를 했던 순간에 실패는 인생에 있어서 언젠가는 계속 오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중학교 때 올 수도 있고 고등학교 때 올 수도 있고 성인이 올 때 돼서 올 수도 있고.
음, 음. 네.
근데 이제 엄마 품에 있을 때 그 실패를 해보고, 예, 경험을 해보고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알아야지 나중에 더 컸을 때 성숙한 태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경험하고, 음, 음.
그래서 아까 해주신 것처럼 이제 실패를 했을 때 어떤 과정적으로 이제 이 실패를 함으로 인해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들, 예, 그리고 또 이제 실패를 했다고 해서 너가 그만큼 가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들, 그리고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네네. 네네. 음, 할 수 있도록, 네. 음, 음.
그러니까 네가 2학기 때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또 안 될 수도 있다.
네. 네네.
근데 사람은 또 그럴 수도 있는 거라는 걸. 그러니까 좀 담담하게 그 실패를 받아들이고 다시 또 그걸 해나가는 것들을 초등 시절 내내 그걸 친구 관계든, 예, 학업이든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네네. 어, 경험을 하는 거죠.
친구 관계도 엄마 아빠가 뭔가 다 막아주려고 하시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게 엄마 아빠가 다 막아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엄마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건 사실 10%도 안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아이가 그 불편한 감정이라든지 좌절의 감정을 겪었을 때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
음, 네.
엄마 아빠가 담담해지는 거예요.
네. 네네, 맞아요.
그게 참 힘든데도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정말이에요. 예. 네, 자존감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가이드를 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학교 현장에서 자존감이 그 높은 친구 있죠. 특히 고학년 친구들은 이제 많은 경험을 쌓고 어느 정도 초등학교에 사실 계속 자존감이 바뀐다 그래도 아, 이 정도는 이제 됐구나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 친구들이 말투라든지 아니면 학습적인 거라든지 행동 뭐 이런 것들이 좀 확실히 차이가 있나요? 아, 이 친구는 자존감 높아 이렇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딱 이렇게 교실에서 구분할 수는 없어요. 제가 뭐 자존감이 높은 아이, 낮은 아이 뭐 이렇게 딱 이렇게 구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학업적인 면에 있어서 봤을 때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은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어쨌든 해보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네. 어, 어, 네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전에 뭐 잘 못했어도 그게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걸 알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공부를 또 해보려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공부 낙관주의라는 말을 많이 드리는데요.
네. 음, 음, 음.
이제 공부를 내가 했을 때 되네 하는 그런 성취 경험을 느껴봤으면은 그게 자존감이 플러스 1이 되잖아요.
아, 그쵸. 어, 네네.
그러면 내가 또 해봐야 되겠다.
음, 음, 네.
이제 낙관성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게 낙관성 검사를 가끔 이제 아이들하고 하는데 그게 이제 만화에다가 그 빈칸에다가 이제 써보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예, 근데 이제 그건 아무 의미 없는 만화예요. 아무 인과관계가 없는 만화인데 이제 EBS 다큐멘터리에서 했던 거를 보고 제가 그대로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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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제 아이가 받아쓰기에서 빵점을 맞고 나가가지고 축구를 해요.
아, 네네. 음, 음, 음,
그럼 축구 골대에다 골을 딱 차는데 넣었을까 안 넣었을까?
음, 음.
뭐 이런 거예요.
아, 네.
그럼 아무 인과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자존감이 높고 어떤 낙관성이 있는 친구들은 이제 받아쓰기를 빵점 맞았어도 예, 축구는 잘하니까 넣었을 수 있다.
네. 있는 친구는, 어, 네네. 넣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요.
어, 아, 네네.
또 이제 내가 뭐 100점을 하나를 맞았어요.
음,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너는 이번에도 100점 맞았으니까 다음에도 100점 맞겠구나 라고 말을 했을 때 아이가 어떤 말을 할까?
음, 음, 음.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또 자존감이 낮은 친구들은 이 아이가 다음번에는 못할 것이다.
아, 네. 네. 어, 음, 음.
예, 100점 못 맞을 것이다.
음.
이 과목은 잘해도, 예, 이 과목은 잘해도 다른 과목은 못할 것이다.
아, 현재 결과가 좋은데도?
이렇게 써요.
네. 어,
그런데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은 이 과목도 열심히 했으니까 다른 과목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한 게 여러 상황을 했을 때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은 다 긍정적인 답을 해요.
아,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상황인데도 자존감이 좀 낮은 친구들은 다 그 안 좋은 좀, 예, 예, 부정적인 그런 답안을 하는 걸 보고 저도 굉장히 신기했어요.
아, 네네네. 어, 약간 부정적인, 정답으로.
그래서 평소에 자존감이 좀 높아 보인 친구였는데 그걸 봤더니 낮은 결과를 했을 때 다시 보니까 아, 이래서 자존감이 좀 낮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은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네. 아, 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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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게 뭐 공부를 꼭 잘한다고 해서 자존감이 높고 공부를 또 못한다고 해서 자존감이 낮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학업적으로 어느 정도 내가 성취가 있을 때는 또 자존감이 높고 이런 것들의 인과관계들이 있으면서 어쨌든 내가 잘하든 못하든 과거의 나와 지금 현재의 나를 비교를 했을 때 계속해서 더 나아지고 있고 향상하고 있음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도와줘야 되겠다.
음. 아니지만, 그렇죠. 예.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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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이거를 봤고요. 그 자존감의 어떤 그런 그거는 좀 긍정적인 어떤 사고랑 부정적인 사고의 영향을 많이 미쳤기 때문에 내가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고 내 삶에 있어서 뭔가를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려면 자존감을 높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어, 네. 음, 음, 음. 네네. 아, 그렇군요. 그 실험도 되게 재밌는데 집에서도 얼마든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이랑, 그죠? 네네.
네네.
지금 선생님 말씀 이렇게 쭉 들으니까 아이 자존감도 말씀하신 것처럼 내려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이렇게 기복이 있잖아요. 근데 엄마도 역시 마찬가지로 과거에 혹시 자존감이 내가 떨어졌을 수 있어요.
네.
그죠? 근데 이제 그게 내 자존감이 높아야 아이 키우는데도 또, 그죠? 아이를 자존감 높게 키울 수 있으니까 같이 이 자존감 회복 훈련을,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는 게 그냥 뭐든 하나 했을 때 내가 성공을 하면 높아지는 거잖아요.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저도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이 사실은 어떤 결핍이 그런 동기가 될 때가 있잖아요.
예. 음, 네, 네.
근데 선생님 엄마님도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구독자들이 많아지고 하면서 좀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 경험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런 교사로서의 그냥 삶을 살기만 할 때랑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와의 자존감은 다르거든요.
그쵸. 어, 네. 네. 어, 네, 네. 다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저의 자존감이 올라갔으면 그게 저의 정말 신기한 게 저희 반 학생들이 그 전에는 한 명도 초등학교 선생님 되고 싶다는 애들이 없었어요.
음, 음. 네. 아,
근데 지금은 선생님 같은 초등학교 선생님 되고 싶다는 친구들이 예, 좀 더 많아졌어요.
네. 그래요. 오, 롤모델이 되셨네. 네.
그래서 아 정말 엄마도 그러니까 그게 뭐 대단한 걸 해야 되는 게 아닌데 뭔가 운동을 매일매일 한다거나 예, 뭐 매일매일 엄마랑 아이랑 책을 읽어본다거나 이 조그만한 하나를 계속해서 아이랑 같이 하면서 이 조그만한 거라도 성공하면은 자존감이 올라가잖아요.
그렇구나. <laughs> 네네. 음, 음, 음. 그쵸. 어. 맞아요. 네네네. 아, 여기 또 엄마 쪽으로 이제 가는데 제가 이게 얘기를 들으면 정말 맞는 말씀인 게 작년에 사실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셨을 것 같아요.
네,
다들 힘들고 약간 이제 귀찮아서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존감이 떨어지고 아이한테도 또 그 영향이 가고 그래서 올해 다시 약간 분위기가 좀 해봐야지 이런 생각으로 많이 이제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 자존감을 위해서도 그렇고 엄마도 자존감을 좀 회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노력을 하고 아이에게도 약간 실패의 경험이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잘 이제 얘기를 끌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사실 이 얘기 들으면서 저도 반성하는 부분이 있었고 아이에게도 자존감 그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좀 도와주나? 대화를 어떤 대화를 하나? 이런 것들이 머리에 막 스치고 지나갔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작년에 이렇게 엄마들의 자존감이 낮아졌던 이유가 좀 학업 격차가 막 커지네, 그런 말을 들으면은 마치 꼭 내 탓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아, 맞아요. 스트레스가 있었죠. 음, 맞아요.
집에서 내가 애들 제대로 지도 못 해주는 것 같고.
그쵸. 어, 네네.
근데 이런 방송을 들으면서도 엄마들의 어떤 자책감을 또 느끼게 하는 방송이잖아요. 아, 내가 애를 이렇게 못 해주는 것 같아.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이렇게 판을 깔아주고 뭔가 도와주는 부모의 몫은 있지만 결국 성장해 나가는 건 아이의 몫이기 때문에 내가 해줄 건 해주고 못하는 거는 그냥 애 몫이다 이렇게 너무 생각을 해야지.
음, 음. 너무, 네네. <laughs> 그러고 싶어요. 네.
그걸로 좀 더 엄마의 자존감이 좌지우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 네네.
저도. 예.
아, 저희 오늘 진짜 좋은 말씀 들었는데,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열심히 앞으로 같이 자존감 <laughs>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